어제 원세훈 전 국정원장의 재판도 있었습니다. 결심이었는데요. 검찰은 2013년 국정원 수사 당시 상당 부분 지워진 채 제출됐던 전 부서장 회의 녹취록을 증거로 내놨습니다. 검찰은 또한요, 원세훈 전 원장에 대해서 징역 4년에 자격정지 4년을 구형했습니다.
그렇군요. 이게 2심에서 사실은 법정 구속 됐다가 대법원에서 풀어줬죠.
네, 파기환송됐습니다.
대법원에서 선거법 위반 부분, 공선법 위반 부분을 일부 무죄로 판결해가지고 다시 파기환송됐는데 이제 다시 지금 징역을 구형한 거죠, 사연. 물론 뭐 선고가 아직 되지는 않았습니다.
네, 다음 달에 있습니다.
근데 이제 이게 이렇게 끌어서 파기환송이 오히려 도움이 안 된 케이스예요. <laughs> 제가 보기에는 전 정권에서 파기환송되고 나서 선거법 위반, 그러니까 사실은 당시 국정원장이 선거법 위반이 되면 선거법을 위반한 국정원의 도움으로 박근혜 전 대통령이 당선된 게 되니까 국정원장의 선거법 위반 부분을 꼭 풀어주려고 했거든요.
굉장히 신경을 썼습니다.
그래서 실제 선거법 위반 부분 대법원에서 파기환송됐는데 그 사이에 정권이 교체돼 버렸네요. <laughs> 그래서 새로운 자료들이 제출됐는데 그 새로운 자료도 아니죠. 원래 제출됐던 자료에서 지워졌던 부분을 복원해서 거기 대단한 내용이 많이 나옵니다.
네, 국정원이 복원해서 낸 겁니다.
그 내용을 한번 짚어보죠.
네, 어제 녹취록이 그래서 공개가 됐습니다. 이번 재판의 원인이 된 2012년 대선 개입을 대놓고 예고하는 지시가 있는데요. 원세훈 전 원장이 2011년 11월 18일 날 이렇게 말합니다. 내년도에 더군다나 큰 선거가 두 개나 있는데 선거나 이런 걸 볼 때 정확한 사실, 그러니까 사실이 아닌 것으로 해서 선거에 영향을 주게 되는 것은 우리 원이 역할을 제대로 못하고 있다라고 지적하면서요. 온라인, 오프라인에서 대처해야 된다라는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뭐 그걸로 상징되는 구체적 내용들이 되게 많아요. 보면 2009년부터 이미, 예.
그렇죠.
지자체 선거 때 이미 후보를 잘 검증해야 한다 이런 얘기를 하거든요.
그렇죠. 국정원이 후보를 잘 검증해야 된다라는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한나라당, 당시는 한나라당이죠. 그 다음에 이명박 대통령 때는 한나라당이었고 박근혜 대통령 때는 새누리당이었고 지금은 이제 자유한국당으로 변했습니다만 한나라당의 선거 후보 검증을 국정원이 한 거예요. 이건 뭐 국정원장이 이렇게 말하고 있잖아요. 후보를 잘 검증해야 한다 라는 말을 하고 이런 말도 하죠. 이게 현장에서 교통정리를 잘해야 한다.
네, 그렇죠.
후보 선정할 때.
너무 많이 나가면 안 된다는 취지입니다.
제 생각에는 이 현장에서 교통정리 이런 것 같아요. 원하는 후보. 그러니까 국정원이 기본적으로 괜찮다고 생각하는 후보, 그리고 결국 그래서 한나라당이 낼 후보, 후보군이 난립할 수도 있잖아요.
그러니까요.
예.
2011년 11월 달에 한 말이거든요. 바로 다음 달에 예비 등록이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후보들 중에 이제, 원하지 않는데, 너무 후보들이 많이 나오면 낙마시키는 공작을 한다든가, 혹은 상대 주요 후보가 너무 강할 경우에 마타도를 한다든가, 그런 공작을 한다든가, 뭐, 교통정리를 좀 하라는 거죠. 예, 이것도 선거 개입이고. 굉장히 많습니다. 그 구체적인 내용들이. SNS에 보면, SNS로 실어 날르라. 표현도 아주 구체적입니다. 실어 날라라. 댓글 공작을 하라는 얘기죠.
그렇죠. 심리전이 중요하다. 우리 국민에 대한 심리전이 중요하다라는 말도 있고요.
이게 원래 심리전 되는 게 대북 심리전 하라는 건데, 국민을 적으로 다루는 거죠. 예. 대남 심리전 혹은 뭐 국민 심리전. 전쟁 때, 예, 전쟁 때 적을 상대로 하는 심리전을 자국민을 상대로 한 거예요. 우선 선거에 개입하지 않았다고 말할 수 없는 거죠. 완전히. 후보를 잘 검증해야 한다는데요. 국정원이 왜 후보를 검증합니까? 그리고 국정원이 왜 현장에서 교통정리를 해요? 예. 당시 철저한 한나라당의 심부름센터 역할을 한 거고요. 예. 정치 심부름센터 역할을. 이거 외에도 내용이 굉장히 많아요. 보도된 걸 보니까.
네, 언론 보도에 대해서도 선제적으로 대응해야 된다. 여론 형성 개입하라라는 이야기도 하는데요. 2009년 12월 회의에서는 기사가 난 다음 보도를 차단시키겠다는 건 무슨 소리냐 하면서 기사 나가는 걸 미리 알고 못 나가게 하든지 아니면 기사 잘못 쓴 보도 매체 없애버리든 공작하는 게 여러분이 할 일이다. 이렇게 강조하고 있습니다.
예, 공작이라는 단어는 저희가 한 게 아닙니다.
원세훈 전 원장의 직접적인 말입니다.
원장이, 예, 보도 매체를 없애버리는 공작을 하는 게 국정원이 할 일이라고. 훌륭하지 않습니까? <laughs> 근데 이게 이제 이런 거거든요. 국정원을, 취재원으로 하는 기사도 있어요. 국정원을 상대로 취재해서 기사를 내는 경우도 있는데 그게 아니고 국정원이 원하는 기사를 밀어내라는 거잖아요. 언론사에.
그렇죠. 못 나가게 해야 된다라는 거고요.
혹은 원하지 않는 걸 못 나가게 한다든가. 왜냐면은, 그런 얘기도 나오거든요. 기사, 본인, 국정원이 원하는 기사를 미리 준비했다가 내보내라. 이런 얘기도 나오거든요. 이렇다는 얘기는 이제 언론사하고 언론사 담당이 있다는 얘기고. 그리고 국정원이 원하는 뉴스를 사건이 터지기 전에 밀어낸다. 뭐 이런 의미도 있지만 또 한 가지 제가 주목하는 건 뭐냐면 본인들이 국정원이 원하지 않는 정보, 이건 정권이 원하지 않는 거죠. 이렇게 되면. 정권이 원하지 않는 뉴스가 나갈 때 그 뉴스가 꼭 보수 매체로부터만 나오라는 법은 없잖아요. 진보 매체로부터도 나와요. 그런데 이제 이때까지 이 사례들을 보면 진보 매체도 국정원의 의도가 들어간 일종의 잘못된 정보거나 역정보거나 그런 거를 받아서 그것이 특종인 줄 알고 보도하는 진보 매체의 실수나 오류도 있어요. 여기서 구체적으로 거론하기는 그런데, 여하간 자기들이 원하지 않는 정보는 나가지 않게 하고 원하는 정보를 밀어내고 또 때로는 역정보나 잘못된 정보를 정보 교란의 목적이죠.
네, 심지어 매체를 없애버리라는 공작을 하라라는 지시도 하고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그렇게 해서 없어진 매체가 있는지 모르겠는데 역정보도 있고 뭐가 정보가 맞는지 정보를 교란하는지 정보 교란의 목적으로 뉴스를 진보 매체 주는 경우도 있고 매체를 또 이렇게 상대했고 그리고 또 이제 오프라인에서는 보수단체를 지원하라 이런 얘기가 많이 나오죠.
네, 2009년 6월 19일 녹취록 보면 보수단체에 대한 운영비 지원 문제 다시 재검토하세요 라면서 자유총연맹이라든가 이런 데는 구청 같은 데도 다 사무실 제공해주고 예전에 그랬다라는 이야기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뭐 노조를 없애버려라. 예. 그리고 뭐 전교조, 공무원 노조, 민노총.
다 언급하고 있습니다.
예. 노조를 사실은 말살하라는 전략이죠. 이게 근데 이명박 정부 때 그랬다는 겁니다. 그러면 그 다음에 사실은 훨씬 더 우리는 심한 사건들을 많이 봤는데 국정원이 박근혜 정부 때는 이런 짓을 안 하고 바뀌었을까요? 이명박 정부 때 그랬다는 겁니다. 이게 다.
네, 속칭 건전단체라고 부르면서 자신들이 지원을 좀 해야 된다라는 이야기가 계속해서 나옵니다.
국정원 문건의 일부만 나왔을 뿐인데, 예. 우리가 그럴지도 모른다고 우려할 거라 상상하던 게 국정원장의 입으로 다 나오는 거죠, 지금. 예. 보수단체를 지원하고 마음에 안 드는 언론은 때려잡고 원하는 뉴스를 밀어내고, 예. 그리고 새누리당, 지금 자유한국당이죠. 자유한국당 후보들은 교통정리를 해서 국정원이 원하는 후보를 내고 그런 얘기들이 국정원장 입에서 나왔고 그 녹취록이 이제야 공개가 됐습니다.
교통정리를 하는 거죠.
근데 또 한편 짚고 싶은 부분은 뭐냐면 2심까지는 선거법 위반이 지난 정권 하에서도 선거법 위반이라고 했어요. 근데 대법원에 가서 결국은 공선법은 일부 파기환송이 됐단 말이죠.
예, 물론 1심에서도 집행유예가 나오긴 했었습니다.
대법원에 뒤집은 거죠, 사실은.
예.
근데 저는 이걸 보면서 예를 들어서 입법부가 잘못할 때는 4년마다 선거를 하잖아요. 그래서 그리고 생각과 다른 정당의 견제도 하지 않습니까?
행정부도 대선이 있고 행정부 수반을 새로 뽑고 사법부는 어떻게 하냐 이거죠. 사법부는 우리가 이제 한 사람 한 사람의 판사를 믿는 건데 사법부 내부가 망가져 버리면 뭘로 견제를 하냐 도대체. 사법부 자정은 뭘로 이루어지며 견제는 어떻게 받는가. 사법부가 사실상 견제받지 않거든요. 표면적으로는. 근데 실제로는 사법부가 그러면 정말 완전히 독립적인가 의심할 수밖에 없는 판결들인데 사법개혁을 어떻게 해야 될지도 이번 기회에 이 사건을 보면서 명백한 선거 개입을 선거 개입이 아니라고 해버렸으니까요. 자, 원세훈 전 국정원장의 재판이 그래서 중요합니다. 잘못을 했으면 잘못했을 경우에 철저하게 처벌을 받으면 다시 안 그러거든요. 철저히 처벌을 받지 못하니까 계속 반복하는 거거든요.
네. 그게 처벌의 효과죠. 예.
그리고 4년도 너무 적어요. 이렇게 했는데 어떻게 4년입니까? 구형이 4년. 그것도 선고도 아니고. 자, 큰 사건이라 좀 길게 다뤘습니다. 게다가 저희가 잠시 후에 국정원 댓글 사건을 처음으로 세상에 공개한 김상욱 씨를 저희가 스튜디오에 직접 모셨거든요. 예. 그래서 더 길게 얘기를 다뤄봤습니다. 자, 물론 뭐 선고가 아직 되진 않았습니다.
네, 다음 달에 있습니다.
근데 이제 이게 이렇게 끌어서 파기환송이 오히려 도움이 안 된 케이스예요. <laughs> 제가 보기에는 전 정권에서 파기환송되고 나서 선거법 위반, 그러니까 사실은 당시 국정원장이 선거법 위반이 되면 선거법을 위반한 국정원의 도움으로 박근혜 전 대통령이 당선된 게 되니까 국정원장의 선거법 위반 부분을 꼭 풀어주려고 했거든요.
굉장히 신경을 썼습니다.
그래서 실제 선거법 위반 부분 대법원에서 파기환송됐는데 그 사이에 정권이 교체돼 버렸네요. <laughs> 그래서 새로운 자료들이 제출됐는데 그 새로운 자료도 아니죠. 원래 제출됐던 자료에서 지워졌던 부분을 복원해서 거기 대단한 내용이 많이 나옵니다.
네, 국정원이 복원해서 낸 겁니다.
그 내용을 한번 짚어보죠.
네, 어제 녹취록이 그래서 공개가 됐습니다. 이번 재판의 원인이 된 2012년 대선 개입을 대놓고 예고하는 지시가 있는데요. 원세훈 전 원장이 2011년 11월 18일 날 이렇게 말합니다. 내년도에 더군다나 큰 선거가 두 개나 있는데 선거나 이런 걸 볼 때 정확한 사실, 그러니까 사실이 아닌 것으로 해서 선거에 영향을 주게 되는 것은 우리 원이 역할을 제대로 못하고 있다라고 지적하면서요. 온라인, 오프라인에서 대처해야 된다라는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뭐 그걸로 상징되는 구체적 내용들이 되게 많아요. 보면 2009년부터 이미, 예.
그렇죠.
지자체 선거 때 이미 후보를 잘 검증해야 한다 이런 얘기를 하거든요.
그렇죠. 국정원이 후보를 잘 검증해야 된다라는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한나라당, 당시는 한나라당이죠. 그 다음에 이명박 대통령 때는 한나라당이었고 박근혜 대통령 때는 새누리당이었고 지금은 이제 자유한국당으로 변했습니다만은 한나라당의 선거 후보 검증을 국정원이 한 거예요. 이건 뭐 국정원장이 이렇게 말하고 있잖아요. 후보를 잘 검증해야 한다. 라는 말을 하고.
어제 원세훈 전 국정원장의 재판도 있었습니다. 결심이었는데요. 검찰은 2013년 국정원 수사 당시 상당 부분 지워진 채 제출됐던 전 부서장 회의 녹취록을 증거로 내놨습니다. 검찰은 또한요, 원세훈 전 원장에 대해서 징역 4년에 자격정지 4년을 구형했습니다.
그렇군요. 이게 20에서 사실은, 법정 구속 됐다가 대법원에서 풀어줬죠.
네, 파기환송됐습니다.
대법원에서, 선거법 위반 부분, 공선법 위반 부분을 일부 무죄로 판결해가지고 다시 파기환송됐는데 이제 다시 지금 징역을 구형한 거죠, 사형. 이런 말도 하죠, 이게. 현장에서 교통정리를 잘해야 한다.
네, 그렇죠.
후보 선정할 때.
너무 많이 나가면 안 된다는 취지입니다.
제 생각에는 이 현장에서 교통정리 이런 것 같아요. 원하는 후보. 그러니까 국정원이 기본적으로 괜찮다고 생각하는 후보, 그리고 결국 그래서 한나라당이 낼 후보, 후보군이 난립할 수도 있잖아요.
그러니까요.
예.
2011년 11월 달에 한 말이거든요. 바로 다음 달에 예비 등록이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후보들 중에 이제, 원하지 않는데, 뭐,